남다른 나눔과 봉사활동을 통해 사회적 귀감이 되는 인물과 단체를 발굴해 시상하는 행복나눔인상 시상식에서 한화사회봉사단이 보건복지부 장관상을 수상했습니다. 김나영 기자입니다.
지난달 삼십 일 세종호텔에서 진행된 이천십사 년 행복나눔인상 시상식에서는 생활 속에서 나눔을 실천한 개인과 단체 마흔 곳이 선정됐으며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이 자리에서 한화사회봉사단은 나눔 실천과 이웃사랑을 통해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데 기여한 공로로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으로부터 행복나눔인상을 수상했습니다. 한화사회봉사단은 함께 멀리의 사회공헌 철학을 바탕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가치와 지속가능한 희망을 키우는 삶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더해가고 있으며, 전 임직원들의 헌신적인 참여형 사회공헌 활동과 지역 밀착형 사회봉사활동들을 통해 삶의 에너지를 나누고 있습니다. 에이치비씨 뉴스 김나영입니다.